뭐하니, 여보, 지금 뭐하니, 지금. 운동을 하라고요, 운동을. 뭐, 지금 뭐, 석고대죄? 뭐 잘못한 거 있어? 무릎, 뭐, 비, 뭐, 빌일이니?
새해 계획으로 다이어트를 결심한 지 한 달이 되었다. 의지보다는 동기를 부르짖으며 당차게 다이어트를 시작했지만 한 달이 지난 지금 나의 계획에 비상등이 켜졌다.
너무 맛있어.
여기가 유명해.
어, 진짜 맛있어.
계획대로라면 지금 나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하이킹을 하고 매일 저녁 운동을 했어야 한다. 그러나 지금 나는 일주일에 한 번 하이킹 대신에 이불 빨래를 돌리고
여보, 하이킹 간다면서.
이불 빨아야 돼.
매일 저녁 운동 대신 물걸레로 마룻바닥을 닦고 있다. 내가 새해 계획으로 다이어트를 선포했을 때 제일 좋아했던 사람은 남편이었다. 하이킹을 좋아하는 남편은 내가 주말마다 같이 하이킹을 하겠다고 하자 나를 끌고 산에 올라갈 생각에 흐뭇해했으며,
앉았지? 저기를 봐. 그 상태로 올라가. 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그렇지. <laughs> 여보, 왜? 살 빠진다니까? 진짜로, 여보. 하나의 남편은 둘의 하늘이다.
남편은
<laughs> 나만 믿어. 삼 주 안에 내가 십오 파운드 아니라 이십 파운드 빠지게 해줄게. 그렇지. 머리를 묶어서 자신의 이 결연한 의지를 보여줘. 자, 자, 하나의 남편은 하늘이다.
남편은 똥이다.
하나의 남편은 둘의 하늘이다.
남편은 똥이다.
야, 야, 이씨.
아니,
아우, 재밌다.
내가 매일 저녁 운동을 하겠다고 하자 안 그래도 심심하던 차에 잘 됐다며 마치 새로운 장난감이라도 생긴 듯한 들뜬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사실 남편은 나의 다이어트에는 하나도 관심이 없었고 그저 나를 놀려먹을 생각만 하고 있었다.
이거 이제 뭐야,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걸 내가 창피해 그렇게?
어, 많이 창피하거든? 아니, 여보. 아, 또, 또, 또 밀어? 또 잘못했어? 뭘 그리 잘못했어?
결혼 전 연애 시절 그때도 남편은 나에게 운동을 시킨 적이 있다. 남편은 나에게 매일 저녁 줄넘기 천 개씩을 할 것을 권유했다. 남편은 설마 하겠냐 하는 마음으로 권유했지만 나는 실제로 매일 저녁 줄넘기를 천 개씩 했다. 아마도 그때는 연애라는 강력한 동기가 있었기 때문에 쉽게 했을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지금은 그보다 훨씬 쉬운 운동도 엄두가 나지 않는다. 나이 탓도 있겠지만 연애라는 강력한 동기가 없어져서 그런 것 같다. 이미 잡힌 물고기한테 미끼를 안 준다는 말은 남자들만 쓰는 말은 아닌 것 같다. 여하튼 새해 계획에 빨간불이 들어온 나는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다. 다시금 마음을 다잡기 위해 동네 와이엠씨에이에 온 가족이 등록을 했다. 사실 계획은 세워놓았지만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몸이 천근만근이다. 운동을 할 엄두가 나지 않는다. 나는 뭐든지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는 성격 때문에 저녁마다 스트레스를 받지만 나의 이런 속도 모르고 남편은 쉬엄쉬엄 하라고 계속 장난을 친다.
안 탈까요, 하이킹은?
정말 다이어트 하다 말고 다이너마이트를 터트릴 뻔하였다. 사실 나는 다이어트의 경험이 많다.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스타일이다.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원하는 만큼 살을 뺄 수 있었다. 문제는 그 다이어트가 지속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십 년째 끝나지 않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셈이다. 힘들게 운동을 하면서 왜 나의 다이어트는 끝이 나지 않는 것이지 하는 생각을 해보았다. 나의 다이어트가 끝나지 않는 이유는 아마도 내가 다이어트라는 십오 파운드 감량이라는 다이어트 자체를 목표로 하기 때문일 것이다. 일단 목표가 세워지면 나는 최선을 다한다. 그리고는 마침내 목표를 달성하고 만다. 그러나 모든 목표와 계획이 그러하듯이 문제는 항상 그 다음에 온다. 십오 파운드의 살이 빠지고 나면 그 다음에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매번 그렇듯이 목표를 이룬 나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는 얼마 후 또다시 나는 계획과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끝나지 않는 경주를 다시 뛰게 될 것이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가 아닐 수 없다. 다이어트에 대한 나의 굳은 결심과 노력을 장난스럽게 옆에서 지켜보던 남편은 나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다.
여보, 남들은 인생을 경주에 비유하지만 나는 인생을 소풍이라고 생각을 해요.
소풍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세상에 이토록 치열한 소풍이 어디 있단 말인가. 남편은 참 편안한 인생을 살고 있다.
만약 인생이 죽는 날까지 뛰어야 되는 경주라면은 그런 인생 어디 힘들어서 살겠어? 그것처럼 불쌍한 인생이 또 어디 있겠어? 여보, 우리가 인생을 경주처럼 여기면서 죽는 날까지 열심히 뛴다면은 분명 남들보다는 앞서 있겠지. 그러나 인생이란 경주의 진정한 승리자는 그 인생을 행복하게 누리고 있는 자이지 가장 앞서 있는 자는 아닌 것 같아.
하긴 그러고 보면 하나도 급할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괜찮은 남편에겐 인생은 정말 소풍인 것 같다.
나는 당신이 다이어트와 운동을 그저 즐겁게 누릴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로 생각했으면 해. 아니, 내 삶을 보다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들려고 이 다이어트하고 운동을 하는 건데 그 다이어트 때문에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면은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야. 여보, 행복은 목표를 이루었을 때 그때 나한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이 순간 네가 누리는 것이 바로 행복이야. 무엇을 하든 즐겁게 누리면서 하도록 해.
그러고 보니 나는 언제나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의 행복을 위해서 살았지 오늘의 행복을 누리며 살지는 못했던 것 같다. 그런데 남편을 보니 별로 열심히 사는 것 같지도 않은데 늘 행복을 누리며 사는 것 같다. 정말 불공평하다. 목표와 계획은 중요하다. 그러나 목표와 계획은 나의 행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그 반대는 아닌 것 같다. 지금부터라도 목표를 위한 삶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야겠다. 지금도 괜찮지만 더 괜찮은 나를 위해 이제부터는 즐거운 마음으로 남편과 함께 와이엠씨에이에 놀러 간다. <laughs> 가자.
Some say that I'm wasting time.